안녕하세요. 부동산 성공 파트너 한민정입니다. 소개해드릴 매물은 곤지암 봉현리 소재 일반 공장 매매입니다. 토지 611평 위에 건물 123평, 140평 공장 두 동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140평 공장은 1, 2층형으로 1층 90평 공장과 2층 50평, 사무실과 기숙사 등 부대시설로 되어 있습니다. 건물과 건물 사이, 건물 옆쪽 모두 가설을 설치하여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날씨에 상관없이 물건을 상하차하거나 이동할 때 용이합니다. 1층 90평 공장은 도장관과 건조실 등으로 사용하고 있었으며 120평 공장은 프레스 등 기계를 이용하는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였습니다. 집진기와 일부 시설들은 인수 가능합니다. 민원 없는 지역이라 주 야간 편하게 작업 가능하며 11톤 진입 가능합니다. 공장 뒤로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. 민원 없고 가구공장 가능한데 시세 대비 저렴한 공장. 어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